나 다이어트 311차. 다이어트 하면서 술 생각날 때 유지어터인 저는 무조건 소주에 단백질 안주를 먹습니다. 그럼 크게 타격이 없거든요. 그중 최고의 맛과 영양성분 닭 염통 1kg에 7,000원대로 가성비 짱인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 가격 또 오르겠지? 닭 염통의 영양성분은 무려 100g당 112칼로리에 단백질 26g. 어때요? 완벽하죠? 제 최애 닭 염통볶음 파는 것보다 맛있으니까 꼭 따라해보세요. 먼저 닭 염통 200g을 물에 잘 담가서 해동해줍니다. 그리고 반을 썰어보면 이렇게 펼쳐지는데 속에 피가 있기도 하니 물에 싹 헹궈주면 손질 끝! 요놈들을 끓는 물에 살짝 익혀주고 이제 후라이팬에 아보카도유 두르고 다진 마늘 한 스푼에 대파 한 대를 볶습니다. 파 향이 올라오면 양파 반 개, 당근 반 개 썰어서 넣어주고 소금 4분의 1스푼에 후추를 아주 그냥 쏟아버리는 거예요. 이제 당근이 좀 익으면 삶아두었던 염통을 넣고 볶아주면 끝이에요. 완전 별거 없죠? 아, 마지막에 참기름 뿌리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. 먹어보면 와, 소주 안 땡기는 게 이상할 정도로 진짜 맛있어요. 저는 닭가슴살 질릴 때 식단 치트키로도 자주 먹습니다. 칼로리는 낮은데 씹는 맛이 대박입니다. 얌얌이들, 다이어트는 맛없다는 생각은 요 염통볶음을 먹어보면 바뀝니다. 아, 진짜예요. 내일도 건강하게 함께해요.